일곱 망대를 누리는 주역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두 가지 말씀을 읽으면서 망대라는 것이 무엇인가 라는 그 생각을 해보면서 결국 이 망대라는 것은 나의 거처를 이야, 이제 사전적 의미로 나의 거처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뭐 여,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 이제 성읍이 있으면은 이 성읍을 지키기 위해서 그 병사들이 보초를 서잖아요. 왜 보초를 서냐? 결국에 이 적으로 침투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병사들이 보초를 서잖아요. <clears throat> 이제 이런 것을 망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사전적인 의미를 조금 묵상하면서 결국에는 우리의 그런 안식처, 우리가 만약에 이제 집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우리가 만약에 집이 있을 곳이, 있을 곳이 집인데, 근데 그 있을 곳조차도 없으면은 우리는 방황하면서 노숙 생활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어, 그런 것처럼 어, 우리에게 있어서 망대라는 것은 결국에는 어, 우리의 피난처고 우리의 모든 것이다. 그러면서 우리는 왜, 왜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자꾸 자꾸 이 망대를 이야기하냐? 어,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나니. 그래서 지금 세상 사람들은 무엇에 각인돼 있냐? 지금도 나 중심, 돈 중심, 그리고 성공 중심. 그래서 내가 어, 나만 잘 되고 내가 돈만 잘 벌어서 나 누구를 끌어내려서 성공을 하면은 어, 다 되는 것이라. 그래서 결국에는 어, 내가 아무리 돈을 많이 가지고 내가 많은 부와 명예를 쌓는다 해도 결국에 내 안에 복음이 없으면은 완전히 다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망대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좀 묵상을 해보면서 결국에 망대는 나에게 있어서 <clears throat> 가치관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라. 그래서 어, 우리가 그냥 어, 우리 세상을 살아가면서 나 중심, 돈 중심, 성공 중심으로 살아가는 게 당연한 건데, 근데 왜 그것만 있으면 되는데 왜 굳이 복음이 필요하냐? 지금도 이 세상을 장악하고 있는 것이 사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어, 복음이라는 그 복음이라는 그 내용이 없으면, 내 안에 그리스도가 없으면 결국엔 세상에 가서 무너지는 것이 우리 하나님 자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의 가치관이 그리고 또 우리의 생각이 무엇으로 각인되어 있어야 되냐? 우리가 정말로 내가 왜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고 왜 내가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제, 저주 재앙이 올 수밖에 없는지를 우리가 그것을 알고 확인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결국엔 이 망대라는 것은 복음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나아가면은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하나님 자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 나아가기 전에 우리는 무엇을 붙들고 가야 되느냐? 결국엔 내가 내 안에 어, 그리스도를 알고 내가 이 그리스도를 조금이라도 누리고 내가 그 현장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야 여러분들이 어느 현장에 가든 내가 어떤 곳을 향하든 결국엔 흔들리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그 여러분들 이제 수련회 하기 전에 어떤 메시지 좀 전할까 그런 고민을 하면서 아, 여러분들한테 이거 일곱 가지 망대, 일곱 가지 여정, 일곱 가지 이정표에 대해서 조금 어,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자. 그래서 막 이제 물론 이제 여러분들 이게 다 정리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이 일곱 가지 망대, 일곱 가지 여정, 일곱 가지 이정표가 단순히 이제 뭐 어느 교단에서 나온 뭐 용어다 뭐 이런 걸 떠나가지고 결국에는 이 일곱 가지 망대, 일곱 가지 여정, 일곱 가지 이정표는 우리에게 있어서 이 성경 전체의 내용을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일곱 가지 망대가 이해가 돼야 우리가 성경을 보도, 봐도 우리가 이 성경을 복음적인 관점으로 바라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내가 이 복음이나 이 일곱 가지 망대가 없으면 결국엔 성경을 바라봐도 결국에 내 생각, 내 기준대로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먼저 어, 본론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이 일곱 가지 망대는 무엇이냐? 먼저 이 성삼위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성삼위 하나님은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지금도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냐? 결국에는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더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성자 하나님은 무엇을 하느냐? 이 성자 하나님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성취해 주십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나타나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나타나서 십자가에 못 박혀야만 우리의 저주, 재앙, 그리고 또 죄 문제를 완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올라가 죽으셨을 때, 어, 올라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한 번 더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결국엔 천국으로 또 올라가셨잖아요. 그러면서 천국에 올라가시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래서 지금도 <clears throat> 우리와 함께 성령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자녀는 무엇을 누려야 되냐? 이 성삼위 하나님 그 자체를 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성삼위 하나님 누릴 수 있으면 결국엔 보좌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한다는 것입니다. 보좌의 능력이 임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세상 사람들이 갖지 않고 있는 이 힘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좌의 능력은 결국엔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시간이 역사하는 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강단 메시지를 통해서 어, 역사라는 것은 결국엔 하나님의 그 시간표를 이루신다는 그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삼위 하나님 누리면 결국엔 보좌의 능력은 당연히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우리가 이 보좌의 능력을 누리고 있으면 세 가지를 초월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 초월할 수 있냐? 어, 우리가 보좌의 축복이 임하게 되면 결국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공간, 시공간을 초월해서 우리의, 우리 속에 그리고 또 우리가 가는 모든 현장에 역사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복음은 전 세계 끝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어, 계속해서 이삼칠 나라, 이 세계, <clears throat> 전 세계 향해 이 복음의 빛이 비춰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있어서는 이 세 가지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는 원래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우리가 어, 아니라고 하지만 우리는 원래부터 하나님의 영, 형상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 <clears throat> 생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것, 우리의 생명과 죽음을 주관하신 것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그리고 또 원래 우리는 이 삼생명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이 에덴의 축복, 이 천국의 축복을 모, 모 천국의 축복을 다 더해 주셨습니다. 이 세 가지 생명이 내 안에 있어야 결국에 어, 내가 먼저 복음이 살아나지면 결국엔 교회가 살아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는 현장에 사, 살아나게 됩니다. 왜 교회가 살아나요? 현장이 살아나게 됩니까? 지금도 이 세상을 장악하고 있는 것이 사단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이 교회가 죽어, 죽어지게 되면 결국에 그 나라에, 그 지역에 저주 재앙이 계속해서 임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특히나 인도나 또 아니면 동남아라는 동남아를 가보십시오. 또 그런 나라의 공통점인 게 무엇이냐? 교회가 없으니까 계속해서 저주 재앙이 임하고 이 혼돈과 공허가 있으니까 어, 나라도 안전하지 못하고 또 여러 가지 환경적으로 더러운 부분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왜 선교 현장 꼭 가야 되느냐? 선교 현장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이 복음이 얼마나 귀하고 또 아주 소중한 건지를 이 부분들을 계속해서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 이 복음이 나에게 확인이 되어져야, 되어져야만 내가 왜 세계복음화라는 그 이유를 붙잡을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어, 우리에게 이 삼 시대라는 이 축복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과거 문제, 하나님 원래부터 우리는 하나님을 떠난 이 과거 문제, 그리고 우상숭배를 할 수밖에 없고 또 길을 몰라서 계속해서 어, 점수를 찾아가고 하고, 아니면 내가 내 미래를 몰라서 타로점을 찾아가고 하는 내 현재, 그리고 어, 미래, <clears throat> 우리의 불안했던 미래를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완전히 다 해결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과거 문제, 미래가 해결이 되어지니까 교회에서는 어떤 응답이 일어나냐? 결국에는 이 원네스 축복이 일어나게 됩니다. 결국엔 이 우리가 이 원네스의 축복을 계속해서 확인해야만 결국에 우리 현장 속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업 속에 계속해서 이 세계복음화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우주의 능력, 지금도 세상을 주관하고 있는 사람이 그 자가 누가 있습니까? 우리는 뭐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그 뒤에 영적인 사실을 보면은 사단이 지금도 이 세상을 완전히 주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공중권세 잡은 자를 이길 수 있는 권세, 어, 이 공중권세 잡은 자를 이길 수 있는 어, 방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어, 지금 시의 시대는 계속해서 재앙 시대입니다. 지금도 사람들은 계속해서 나도 모르게 어, 우울해서 자살을 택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계속해서 어, 이 사 차 산업 시대가 오니까 삶은 편해지고 또 삶의 질은 높아지는데, 그러나 정신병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도 이제 어, 늙은 지금도 이제 오십, 육십 대뿐만 아니라 지금도 이게 초등학생들까지 이미 정신병이란 그 문제가 계속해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그 저희 어머님께서 이제 또 초등학교 교사로 근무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 정신병이 얼마나 심하냐, 그 반에 한 명, 반에서 이제 한 반에 한 명, 한두 명이 정신병으로 시달릴 정도로 그만큼 이 문, 이 정신병이라는 문제가 계속해서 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아이들이 통제가 안 되니까 계속 뭘 먹어야 되냐, 계속해서 약을 먹어야 되고 막 심리, 심리 상담, 뭐 심리 치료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걸로는 뭔가 잠시 해결될 수 있을 것 같으나, 근데 그게 완 우리의 본질을 완전히 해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 자살, 정신병 시대에 이 본질이 이 사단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우리는 이 어, 공중권세 잡은 자를 이기기 위해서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하냐? 결국엔 다섯 가지 힘이 필요합니다. 먼저 영역. 우리는 어, 사실만 봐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진실, 사실을 통해 진실을 봐야 되고, 그리고 또 이 진실을 넘어 영적인 사실들을 봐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통해 우리는 영적인 힘을 먼저 얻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당연히 지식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지식뿐만 아니라 우리는 이 세상에서 어, 어, 치열하게 살아가기 위해선 또한 체력도 필요합니다. 어, 일론 머스크가 하, 일론 머스크가 굉장히 얼마나 일을 열심히 하냐 해서 이제 주말 이제 일주일 동안 계속 일을 할 때도 이제 자기가 거의 일요일까지 잠을 안 잘 정도로 열심히 일을 할 수 있는 그 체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체력도 당연히 필요합니다. 그리고 경제력. 우리는 어, 경제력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뭐 돈, 돈, 돈을 많이 벌어야 되고 많은 부를 쌓아야 된다, 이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그러나 이 경제력을, 경제력이라는 것은 내가 어, 몇백만 원이 들어와도 몇천만 원이 들어와도 내가 이것을 관리할 수 있는 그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이 경제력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께서 만약에 갑자기 나한테 천만 원이 들어왔다, 그럼 여러분들이 그것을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까?
그래서 이거를 이제 우리가 어, 컨트롤할 수 있는 그 능력을 경제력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그 받은 그런 용돈을 가지고, 용돈을 가지고 이제 하나하나씩 이 경제력들을 키워야 합니다. 그리고 또 인력, 우리가 어, 우리가 우리가 사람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람이 우리를 따라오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제력과 인력의 공통적인 것이 무엇이냐? 어, 결국에 내가 돈을 따라가다 돈을 따라가다 내가 사람을 따라가다 나 자신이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돈을 따라가고 사람을 따라가는 것이 아닌 사람이 돈이 나를 따라올 수 있는 그 능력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어, 그리고 우리는 어, 이 오력의 힘을 가지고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미리 볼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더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더해지면 이, 이 시대 문제를 정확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대 문제를 보, 보게 된다면 결국에는 왜 개인에게 그리고 왜 가정에 이러한 문제가 올 수밖에 없는지를 우리가 정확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 문제를 통해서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왜 교회로 연결해 주셨고 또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또 이것을 나의 작품으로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만들게 하나님께서 인도를 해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이 교회에 그냥 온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이 교회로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교회를 통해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는 그 말씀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발견해야 합니다. 메시지가 아닌 말씀을 정확하게 발견하는 한 주가 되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앞으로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되냐? 결국에는 어, 세 가지 뜰, 이 결국엔 내가 이 복음을 받고 나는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평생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또 다민족들, 다민족들이 지금도 우리나라에 계속해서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정확한 복음을 전해주고 또 이 다민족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선교의 그 나라의 선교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우리가 도와줘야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는 이 치유 대상자들이 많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이 치유 대상자들이 올 때 어느 편견을 가지지 않고 복음의 마음으로 우리는 이 복음의 마음으로 이 사람들을 어, 받아주면서 또 이 사람들에게 정확한 복음을 전달할 수 있는 이 그릇을 준비합니다. 이 아이들의 뜰. 그래서 아이들이 있어야 결국에는 교회가 살아나고 미, 나라가 살아나고 미래가 살아나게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아이들이 어, 계속해서 들어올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들이 어, 만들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우리 교회 안에 굉장히 시스템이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어, 유치원도 있고 그 일 층에 보면 이제 어린이집 유치원도 있고 또 이 층에는 또 아동센터가 있습니다. 왜 그러한 것도 우리가 만들었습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어, 정확한 가, 이 복음의 가치관을, 가치관이 어, 정확하게 있어야만 우리가 어느 현장을 가도 살릴 수 있고 교회를 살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 시스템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그 비전과 하나의 말, 하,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그 하나의 말씀, 그 달란트들을 구체하는 시간을 꼭 가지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어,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으로 나의 모든 그런 상황들 그리고 또 상처를 재해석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지금도 내 가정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나는 왜 이렇게 문제가 너무나 많을까 이러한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문제를 통해서 결국에는 답이 있습니다.
비록 이제 요셉은 어, 형, 비록 이제 요셉, 이 성경 인물에 이 요셉이라는 인물이 있는데 이 요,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비록 버렸지만 그럼에 버리고 또 요셉은 또 혼자 이렇게 애굽으로 노예로 갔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에게는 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정체성을 가지고 있었고 또 그 안에 복음이라는 그 내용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나의 모든 상황을 재해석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요셉이 이 상, 모든 것을 복음으로 재해석하니까 어떻게 됐냐? 결국엔 요셉이 총리가 되었어도 또 마지, 막상 이제 막 마지막에 형들을 만났을 때도 어, 하나님께서 먼저 앞서 보내셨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형들을, 모든 형들을 다 용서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응답을 어, 동일하게 받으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기도 제목, 오늘 나를 치유할 수 있는 그 기도 제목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내 안에 가지고 있는 문제, 그리고 또 누구 남들에게 말할 수 없는 그 문제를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들 오늘 어, 나의 상처, 그리고 또 내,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를 어, 기도로 만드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일을 다 하나님께, 하나님 앞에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 실천사항, 그래서 내가 이 기도를, 이 말씀 붙잡고 기도를 할 수 있는 그 시스템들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 먼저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을 다 더해 주시리라. 우리는 여러 가지 세상적으로 세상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뭐 돈도 필요하고 사람도 필요하고 그리고 또 뭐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 하나님 나라, 내, 내가 하나님 자녀라는 것을 알고 내 안에 이 보좌의 능력을 이 하나님 나, 하나님 자녀라는 것을 알고 내가 이 하나님 자녀로서의 이 복음의 내용을 정확하게 알고 누리고 있다면, 누리고 있고 이것을 두고 기도를 한다면 하나님께서 나머지 것들은 다 더해 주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과 또 기도를 가지고 오늘 한 주간을 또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또 어, 말씀을 더해주심에 정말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더해주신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한 주간 살아가면서 내 생각, 내 기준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닌 정말로 오로지 하나님 말씀에 완전히 붙잡혀서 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에 완전히 붙잡혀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의 모든 길을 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오십 장 드리심으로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